사고가 정말 심하게 났어요.
차 대 차랑 뭐 교통사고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사실은 유튜브를 왜 복귀를 하려고 하냐. 제가 오프라인 쪽으로 좀 자동차 문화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벌려놨습니다. 제가 일단은 본업이 있고, 그 다음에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 카레이지라는 거를 만들었고,
보시죠. 짜자자짠.
카페라고요? 어, 뭐?
카페입니다.
와, 아, 차 카페.
차시장 아니에요. 중고 차시장 아니에요.
야, 남자 아니 남녀노소 좋아하는 거 아니? 차는
아니, 차가 너무 좋은데요?
어, 근데 진짜
그리고 슈퍼카 뭐 다
슈퍼카들이네.
엄청난데요?
포함해서 차가 열일곱 대인가?
그 외에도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충청권에서 자동차 모터쇼를 개최를 하고, 그 다음에 본업 외에도 제가 자문을 해주는 회사가 두 군데나 있기 때문에, 아, 나는 뭐 유튜브 뭐 안 해도 돼. 유튜브 안 해도 뭐 괜찮으니까, 잘 먹고 살고 그러니까. 그래서 유튜브를 하고 싶었는데 접게 됐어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그 경찰서를 다녀왔습니다. 그 다들 아시잖아요. 제가 좀 뭐 사건 사고를 좀 몰고 다니는 약간 코난 같은 아, 스타일인 거를 뭐 모르겠어요. 뭐 하늘에서 뭐 사람을 구해주도록 뭐, 아, 뭐 천사는 아니고 약간 반천사 반악마로 어, 이 세상에 좀 내려주셨는지 몰라도 벌써 지난 뭐 한 일, 이 년간에 세 명의 목숨을 제가 살렸습니다. 첫 번째는 음주운전, 그 전복사고.
마침내 운전자를 무사히 꺼내는데 성공합니다.
두 번째는 제 바로 앞에서 이제 트럭 기사가 앞에 차량을 정면으로 어, 박았는데 운전기사분을 구출해가지고 뒷정리까지 다 하고 간 사고. 지금 사고 처리가 대략적으로 완료가 돼서 저는 어, 경찰분한테 진술을 하고 갑니다. 제 바로 앞에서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다치신 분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제가 일일이에 신고도 했고 일일구에 전부 다 신고를 하고, 여기 다치신 사고자분들도 제가 구출을 해가지고 일일구를 불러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얼마 전에 정말 큰 사고가 났었어요. 정말로. 이건 좀 말하기가 조금 제가 조금 어 그거 한 게, 얼마 전에 경찰 조사를 받고 왔는데 깨어나셔도 어 그 정상적인 생활을 하실 수 없다라는 그런 얘기를 듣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왜 제가 유튜브를 다시 복귀를 하려고 하느냐, 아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이렇게 신호 대기 중이었고 옆에서 그 신호를 어긴 차량이 한 시속 한 백 킬로미터 정도로 가다가 좌회전하던 그 택배 차량을 그 완전 제대로 충돌하는 사고를 제 바로 눈앞에서, 바로 뭐 사, 오 미터 앞에서 목격을 했고요. 그 과정에서 택배기사분이 밖으로 튕겨져 나오셨고, 제가 신속하게 일일구에 신고를 하고, 호흡이 없었고 맥박도 없었고 동공이 풀렸고 혀가 말려 들어가서 청색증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출혈이 크지 않으니까 아, 이거는 심폐소생술 하면 살릴 수 있겠다. 그래서 일일구 그 대원의 지시에 따라서 이제 실시를 하는데 한 이, 삼 분 정도 실시를 하다 보니까 어, 맥박이 돌아오시더라고요. 맥박이. 그래서 기도를 열고 또 이, 삼 분 정도 하니까 이제 혀가 말려 들어갔던 혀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서 호흡을 하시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동공도 제자리로 돌아오고, 아, 그러던 와중에 한 이, 삼 분 후에 일일구 대원분들이 신속하게 출동을 하셔가지고 인계를 진행을 했는데, 벌써 사건이 난 지가 한 일주일? 한 일주일이 넘었어요. 일주일 넘었는데 이거를 제가 섣불리 영상으로 올리지 못했던 이유가 뭐냐면, 아, 돌아가셨을까봐. 저희 가족분들한테 최초 목격자라고 전화를 받았는데, 근데 가족분들이 혹시나 뭐 상태가 어떤지 연락을 주겠다라고 했는데 연락을 제가 먼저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못 물어보고 있고 계속 있다가 경찰서에 진술을 하러 갔는데, 우리 그 경찰 선생님이 다행히 목숨은 살렸지만 조금 지금은 이제 혼수 상태에 있는데 목숨에 지장은 없고 깨어나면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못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심폐소생술해서 살렸는데, 이게 트라우마가 며칠 가더라고요. 트라우마가 며칠 가고, 그 다음에 그분을 왜 이렇게 열심히 씨피알을 더 열심히 해서 빨리 이렇게 호흡이나 맥박이 돌아오게끔 못했을까라는 죄책감이 들면서 골방에 처박혀서 한 이, 삼 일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요, 제가 비록 남들보다 돈도 많이 벌고 있고 슈퍼카도 많이 가지고 있고 남들이 가지지 못한 걸 수두룩하게 가지고 있지만, 정작 저는 이 삶을 누리거나 즐기고 있지 못했었다는 게 제 결론이었어요. 아, 이거 인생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거죠. 점점 점점 영양제를 먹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아, 더 늦기 전에 더 재미난 거, 그리고 내가 더 즐길 만한 거, 그리고 내가 눈 감는 순간, 아, 뭐 압구정시골쥐 진짜 인생 멋있게 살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도록, 어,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을 한 두 가지 정도를 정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되게 잘 되고 있는데, 예, 그래도 그거 없다고 뭐 못 먹고 사는 건 아니니까 정리를 하고 좀 저의 여유를 찾고 내가 하고 싶었던 유튜브를 복귀를 해서 내가 정말 찍고 싶은 컨텐츠, 그리고 뭐 대충대충 뭐 찍어서 이슈화 시키는 컨텐츠가 아니라 내가 정말 보여주고 싶은 컨텐츠를 하고 싶다라는 거죠, 이제는. 어. 네. <laughs> 그래서 어, 거의 육 개월 만에 켰습니다. 아, 이게 정문으로 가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내가 후문으로 왔네. 어, 제가 그러면 정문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에, 제가 지금 두 개의 회사의 대표이사 직함을 때려치고 <laughs> 여기는 제가 수집했던 자동차의 일부들을 여러 사람들하고 즐길 수 있도록 자동차 복합 문화 공간 카페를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대전에 위치하고 있고요. 카레이지라는, 에, 간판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수집했던 일부 슈퍼카들, 그리고 클래식카들, 그리고 뭐 리무진, 그리고 다양한 종류들의 차량들을, 어, 전시를 해놨고요. 모든 차량들은 문을 열고 탑승이 가능하게끔 전부 다 오픈을 해놨습니다. 제가 차량을 소유하지 못했을 때 그런 것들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런 만져보고 막 타보고 이러고 싶은 열망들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아, 자동차 문화 발전을 위해서라면 많은 사람들이 차량을 타보고 만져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공간이고요. 실내도 굉장히 이쁘게 꾸며놨고요. 어, 여기 전시된 차량 외에 창고에 보관하고 있는 모든 차량들을 다 이용해가지고 앞으로는 뭔가 대충대충 만들어내거나 찍어내는 컨텐츠가 아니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컨텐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많이들 응원을 좀 해주시고요. 정말 저로서는 제 인생에 엄청나게 큰 금액과 명예와 권위를 전부 다 포기하고 다시, 어, 열심히 해보려는, 어, 많은 분들이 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짱하고 해뜰라 오겠죠?